네, 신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4년하고도 10월이네요. 10월. 갑진년 갑술월이에요. 한번 다시 적어볼게요. 여기 타이틀 말고 밑에다 다시 적어볼게요. 갑진 갑술. 그래요. 위에는 나무, 밑에는 땅. 자, 2024년이라는 모양새는 이렇게 땅이 있죠. 그러면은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진토가 이제 옥토다 그러는데 또 다른 나무가 하나 왔어요. 10월 달에는. 여긴 술토다 그래가지고 좀 건조한 땅이 있다. 그러면 갑진이라는 거는 사실은 24년도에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 누구나 욕심내는 것들 이런 걸 의미하고, 10월 달에 갑술이라는 거는 내 개인적인 것들, 그리고 조금 더 예술성을 요하는 것들, 상품의 내적인 어떤 그런 실함, 내실, 예술성 적어볼게요. 뭘 요하냐면 사회가 내실과 어떤 예술성, 그러니까 음식 하나를 만들어도 맛, 이런 걸 의미해요. 갑진은 조금 포장되어 있는 거예요. 포장이 좀 잘 되어 있어서 뜯어봤더니 맛이 없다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외면하는 그런 모양새인데, 갑술이라는 건 이런 게 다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운이 왔다. 갑진 갑술이라는 건 그럼 이런 것들과의 어떤 충돌이라는 거죠. 충돌. 그러면 사회가 좀 혼란하겠죠. 예를 들어서 뭐 배달의 민족이 돈을 많이 먹는다. 맥도날드에서 매장에서는 5,000원에 팔던 거를 보니까는 배달을 시키려고 그랬더니 가격 자체가 6,000원이다. 근데 이거 누가 먹는 거냐, 나머지 1,000원은. 이런 플랫폼, 불공정, 이런 것들에 대한 검토가 들어가는 달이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신금은 여러분들은 개인적으로 보세요. 여러분들 자체가 굉장한 어떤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이 갑목에다가 이게 몸을 던지느냐, 요 갑목에다 몸을 던지느냐, 신금이. 아시겠죠? 술토에다 던질 거냐, 진토에다 던질 거냐, 이걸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0월 달에는 어떤 선택의 중요성, 아까 말씀드린 내실을 꾀하라라는 것이죠. 질적 요소가 좋아야 된다. 품질을 향상을 시켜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자체가 벌써 신금이라는 거는 이 다이아몬드이고, 저는 이 소금으로도 표현해요. 소금, 후추 이런 것 때문에 옛날엔 전쟁도 했잖아요. 그만큼 여러분들은 만들어진 사람들이다. 신금이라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있는 곳을 좀 잘 골라야 되고 내가 만든 것을 더, 더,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어야 되고 또 예술적으로 만들어야 되고 이런 것들입니다. 자, 좀 더 편하게 쉽게 말씀드리면 정인이 들어왔는데 내가 정인이라는 거는 윗사람들 이제 좀 바뀌는 그런 상황도 될 것이고 내 문서 이런 것들에 대한 이동, 그러면 이사도 될 것이고 부서 이동도 될 것이고 신금이 이제 갑목을 띄웠다라는 것은 이제 정재라고도 하죠. 정재는 내 돈이 <laughs> 돈벌이의 형태, 경제활동, 돈벌이 형태 아니면은 저금, 투자 형태가 이제 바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11월이 을해월인데 와, 이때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돈 좀 되겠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만 설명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너무 신금에 전체적인 포괄적인 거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저는 항상 준비합니다. 해묘미, 사유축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신해일주 한번 볼게요. 자, 신해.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검은색인데 이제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금생수하고 있다. 상관이다. 그래서 신해일주들이 이 욕구가 많으신 분들이다. 욕구. 금수로 이루어져 있는데 남들 모르게 비밀스럽게 뭔가 잘 해낼 수 있는 분들도 되고 사업적 욕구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에요. 네. 자, 그런데 이 갑술월이 왔다라는 거는 정재가 왔잖아요. 그러니까 돈에 대한 욕구가 생겨나고 나도 뭔가 사고 싶다, 투자하고 싶다 이런 것들이죠. 이것을 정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진술충으로 오니까 여기서 나도 이사 가고 싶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부동산 취득이라든지 뭐 경매하시는 분들, 공매하시는 분들, 또 투자하시는 분들, 주식으로 하시는 분들 많고 또 뭐 로또 안 사다가도 한 번씩 사고 싶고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건 뭐냐면은 또 내 가구 바꾸고 싶고 옷도 사고 싶고 이상하게 물건 땡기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뭐 쿠팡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괜히 필요 없는데도 뭔가를 사는 모습. 자, 하지만 여러분들의 활동에 있어서는 금생수, 수생목으로 가는 단계이다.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면은 분명히 재물은 올라가고 우리 11월 가면 을해월이에요.
이때는 굉장히 바빠질 것이다. 내 의지로도 바빠지지만, 내가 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도 바빠지지만 이 회사가 자꾸 나를 뭘 시킬 수 있다라는 것도 분명히 나타나는 때일 것이다. 이 10월, 11월이 그렇습니다. 자, 무자네요. 역시나 여기도 정재가 나타났어요. 여러분들의 재물, 금전 관리 잘 하시게 되면 내 것에 대한 욕구와 목표 아주 정당하게 더 멋있게 생겨나는 모습이 될 것입니다. 자, 다음 신묘일주 볼게요. 우리 신묘분들께서 자, 이게 금극목하고 있으면 얘를 편재라고 하죠. 신묘분들이 꽤나 이 배우자분들에 대한 이 집착이 심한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사주팔자를 다 봐야 돼요. 이 지지의 편재를 깔고 있다라는 거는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좀 돈 좀 벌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욕구도 될 것이고, 아니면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아니면 내 자신이 돈이 많다, 내가 품은 돈이 많다. 이거는 팔자를 다 봐야 됩니다. 신묘라는 그 일주만 보면은 그러하다 이거예요. 사실 일주만 가지고 다 풀 수는 없어요. 사실 일주에다가 월까지만 딱 붙여줘도 괜찮거든요. 자, 어쨌든 묘술 10월달은요, 여러분들의 이 작업장과 직장에서 내가 뭔가 야근해야 될 일이 있고 내가 열쇠를 쥐고 있는 일이 있다. 반드시 그거를 책임을 져야 된다. 이 정인으로서 나는 관리자이고 책임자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공부하시고 또 시험 보시는 분들은 어떤 승진이라든지 합격이라든지 면접에서의 좋은 성과 이런 것들을 기대해 볼 만하다. 그래서 갑이라는 정재를 통해서 새로운 월급 형태, 나도 요렇게도 돈 벌 수 있구나라는 거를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는 분들이다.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계사입니다. 여기도 역시나 이 정재가 나타났어요. 우리 신금분들은 신나게 일하시면은 재물 운은 올라가는 모양새이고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그 가구나 가정에 혹은 작업장에 직장에 위치를 바꾼다든지 뭐 가구를 바꾼다든지 인테리어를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 인테리어 전반적으로 그런 것들 분위기 전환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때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이제 신미일주. 우리 신미일주를 보게 되면은요, 이 토생금에서 이 현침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고, 요게 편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조토가 불생금한다. 그러니까 건조한 토는 금을 생하지 못한다라고 하는데 또 조토가 왔어요. 이거는 뭐 옛날 방식의 이야기고, 술미가 왔다라는 건 뭐냐면 내 개성을 더 살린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때문에 내 개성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내가 연예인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나는 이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연예인들은 이미지로 먹고 산다라고 봤을 때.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윤택 씨 아시죠? 그러면은 머리가 이렇게 이미지를 좌우하잖아요. 자연인처럼 뭐 이런 거. 그런 이미지 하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한 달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김밥 나라를 한다라고 봤을 때 김밥 나라를 김밥 천국이랑 이렇게 다 완전히 다르게 내 것만을 가지고 한다라는 거, 특색. 그래서 이 간판 자체를 뭐 이렇게 필기체로 김밥 나라 이렇게 적던지, 아니면 김밥 이 자체가 우리는 김치김밥만 한다. 우리는 만두를 하는데 납작만두만 한다. 이런 걸로 돈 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몸을 시술하고 수술할 수 있는 때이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금극목 정재 돈 번 거를 가족한테 친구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때이다라는 거죠. 근데 너무 보여주면 돈 좀 빌려줘 이런 사람들 많죠. 그런 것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보너스 타로 카드는 신사가 나타났어요. 여러분들 옆에 있는 신사. 이거는 관운이거든요. 관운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품위, 여러분들의 사회적 지위 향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보너스 타로 카드처럼 잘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 신사일주 먼저 볼게요. 신사, 여러분들 뱀이라는 글자를 깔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이것을 정관이라고 합니다. 신금에다가 이렇게 정관까지, 화의 정관까지 깔고 계시니 얼마나 우리 여러분들 예리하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촉이 좋으신 분들이고, 그리고 딱 품격이 있으신 분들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그런 분들께서 이 갑목을 맞이했다, 갑갑을 맞이했다라는 거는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는 했던 일들에 대한, 그리고 또 예의도 있으신 분들이죠. 내가 예리하게, 촉이 있게, 예의 있게, 품격 있게 했던 일들에 대한 현실적 보상이 있다. 현실적 보상과 현실적 결과물이 있다라는 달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진이죠. 네. <laughs> 진술충이 왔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현실적 보상 결과물이라는 건 이제 승진도 될 것이고 또 거래처와의 계약 성사도 될 수가 있는 한 달입니다. 자, 사술 원진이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해외로 가거나 이사를 가거나 하는 일들 있을 겁니다. 자, 태한다, 태. 어떤 남자가 멀리 먼 산을 딱 지켜보고 있는데 이때가 이른 아침 같아요. 그쵸? 이른 아침 부채 들고 서 있는데 개와 한 마리 개 한 마리와 같이 서 있어요. 여긴 새도 있고. 이건 뭐냐면은요, 어떤 새로운 것을 잉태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다라는 것이에요. 기대감이니까 뭔가 두려울 수도 있다라는 것들. 그리고 좀 기대감이니까 가슴 콩콩 뛴다 이런 것들. 현실적 보상이 곧 있을 거니깐요, 여러분들에겐. 자, 그리고 우리 신유일주 볼게요. 신유. 신유는 금으로 이루어진 분들인데 아주 단단한 금이다 라는 거죠. 흔히들 비유하죠. 과일에서의 단단한 씨앗. 아니면 여러분들은 다이아몬드에 더 가깝겠죠. 여러분들께서도 역시나 현실적 보상이 분명히 있는 달인데요. 내가 그걸로써 너무 만족만 하면 안 된다. 내가 현실적 보상이 왔다. 예를 들어서 돈 100만 원이 생겼다. 돈 100만 원이 생겼는데 이것을 가지고 그냥 예금 통장에다 넣어놓을 것이냐, 아니면 이거를 어떻게 한번 좀 굴려볼 것이냐. 약간 굴려보는 것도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음 달이 을해월이고요. 내년이 을사년이에요. 여러분들은 특히나 11월 달까지도 굉장히 요동치는 운이라 이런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먼저 이사를 가고 진술충을 통해서 이사를 가고, 또 뭐 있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 개발을 좀 더 하고 진술충, 충이 왔을 때. 그리고 또 갑자기 돈 나갈 일도 생긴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갑갑만 오면은 뭐 그냥 괜찮아요. 근데 여기가 진술충으로 왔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갑자기 돈이 나가야 되는 그런 시설, 설비, 응? 또 가족 간의 어떤 또 돈의 흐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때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을유예요. 편관입니다. 역시나 유금이 왔다라는 것이네요. 금이 왔다. 금. 여러분들의 친구 글자가 왔네요. 있는 글자가 왔네요. 하지만 이 을유라는 것은 편관이라는 것이어서 좀 어려운 상황, 갑자기 어려운 상황. 뭐든지 간에 거의 다 자기가 만들어낸 것이 많은데 나도 모르는 뜻하지 않은 그런 어려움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신축. 아무래도 진술충이 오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그래요. 신축. 저도 이제 신축시에 태어났는데 이 신축이라는 글자도 만만치 않은 글자이다. 여기 또 신금이라는 글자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계수라는 글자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차다, 차갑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축일주들은 내년에 을사년 오면 기분이 좋은 때입니다. 무언가 시작하기 좋은 때이고 또 돈 벌기도 좋은 때인데, 그것을 2025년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여러분들, 분명히 24년 10월 달에는 내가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가만히 계셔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진술충도 갖고 여기에 정재라는 것이 있죠. 정재라는 거. 그러면 내가 새로운 직원을 뽑는다. 내가 직원이 된다. 액션을 취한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자를 사람이 있으면 잘라야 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나와 이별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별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파벌 형성이라든지, 좀 내가 못 볼 그 비리를 보았다라는 것들, 이런 것들도 다 드러내줘야 되는 그런 때에 다 이런 것들 좀 조심하시기 바라고, 어쨌든 간에 우리 신축 분들은 축술형까지 와서 뭐 시술이라든지 수술 이런 거 할 수 있고, 또 내가 좀 편법을 사용했다 이런 분들께서는 뭐 세금을 뭐 좀 폭탄 맞는다라든지 이럴 수도 있어요. 10월, 11월이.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너스 타로 카드는 화개살로 왔네요. 화개살 묘 이렇게 돼 있죠. 예, 이제 덮을 건 덮고 가져갈 건 가져가고 이렇게 하자라는 거예요. 너무 미련 가지고 질질 끌거나 아니면은 또 덮어야 될 것을 덮지 못하고 너무 드러내고, 어차피 드러난 거 우리들끼리만 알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무언가 일을 좀 반복적으로 할 수 있게 또 다른 일로 승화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지, 너무 인간관계에서 좀 안 좋게 가시면 나중에도 돈벌이 형태도 좋아질 리가 없다라는 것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신금 여러분들 다 끝났네요. 예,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